전혀 없었기 때문에 오늘 드디어 처음 봤는데 어,
먼저 그래도.
더 든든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. 아울러서 정말 무도하기 짝이 없었던 그.
그대가 조국을 영화를 제작을 하고 다시 만날 조국을 또 제작과 감독을 해봤지만 한 번도 주연 배우님.
불쾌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 저는 저도 이렇게 스크린으로 영화를 본 건 오늘이 처음이에요. 우리 저기 정상진 감독은 제가 비정상.
이야기 얘기는 들었지만 오늘 처음 봤습니다. 사실은 오늘 처음 봤는데 뭐 물론 이제 석방되고 난 이제 시간이 있었습니다만 볼 시간이 영화나 뭐 티비나 볼 시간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오늘 드디어 처음 봤는데 어, 솔직한 심정으로 스스로 약간 좀 민망하고 제가 제 모습을 봐야 되는 게 좀 민망하고 약간 오그라들기도 하고 또 몇 분.